자르고. 자, 어제 산에 갔다가 칡 조그만 거 하나를 캐왔습니다. 작업하다가 하나 나온 건데요. 손, 손질을 해서 이 껍질까지 벗겨서 썰어서 칡차를 끓여 먹으려고 해요. 이게 보기보다는 그래도 잘 썰어집니다. 자, 잠깐 한 일 분 지나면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. 이거를 오크에 넣고, 아, 다 썰었어요. 여기다가 물을 붓고, 물을 좀 붓고,
메뉴 버튼을 터치해주세요.
뚜껑이 어디 갔냐? 뚜껑을 덮고 음. 자,
조리를 시작합니다.
이렇게 해서 세 시간 사십 분 지나면 칡이 칡, 어, 칡, 즙이냐? 칡차. 칡차가 완성되면 그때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. 세 시간 사십 분. 열한 시간 이십팔 분, 오십팔 분 지나서
압력 뚜껑이 열렸습니다. 다시 닫아주세요.
어제 넣은 칡이 조금 덜 끓여졌죠. 전혀. 먹어봅시다. 한 잔을 먹어봅시다. 한 잔을 먹어봅시다. 맛있구만. 이거를 약간 약한 듯 하니까 삼십 분.
조리를 시작합니다.